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전반전에 두 골차 리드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후반전 대량 실점을 당하면서 완전히 무너졌고, 토트넘 핫스퍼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오늘 경기 충격적인 경기 결과에 대해 그야말로 엄청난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 순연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당연히 힘든 경기 상대이긴 했지만 맨체스터 시티는 최근 공식전 이 연패를 당할 만큼 팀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오늘 경기 맨체스터 시티가 가지고 나온 라인업도 핵심 선수들이 빠진 어느정도 로테이션이 가동된 라인업이었기 때문에 토트넘에게도 기회는 있는 경기였는데요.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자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경기를 펼치면서 맨체스터 시티의 찬스들을 효과적으로 잘 막아냈고, 전반전 막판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의 득점과 에메르송 로얄 선수의 연속골이 터지면서 이 대 영이라는 정말 놀라운 스코어로 맨체스터 시티를 강하게 압박했고 승리에 대한 희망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맨체스터 시티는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토트넘을 상대로 거센 압박을 통해 완전히 토트넘을 궁지로 몰아넣으면서 계속해서 두드려 팼고, 결국 이반 페리시치 선수의 치명적인 실책들이 빌미가 되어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시티에게 후반전에만 네 골을 얻어맞고 허무하게 역전패를 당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전반전 경기가 끝났을 때만 해도 맨체스터 시티를 원정에서 잡아내는 그야말로 대어를 낚아챌 생각에 취했을 수도 있었지만 그런 희망은 그야말로 한순간의 꿈으로 사그라들면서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최근 다수의 매체로부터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 역전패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게임을 아주 잘 분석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번 경기를 지난 시즌의 맨체스터 시티전과 비교하자면 오늘 경기가 훨씬 나았다. 경기력이 좋았다. 우리는 개성을 가지고 경기를 했고 맨체스터 시티의 문제를 일으켰다. 지난 시즌 우리는 결과를 방어하기 위해 우리 박스에서 오랜 시간 동안 뛰었고 그 다음 한 번의 역습과 백라인에서부터 두 골을 넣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용감했다. 지난 시즌에 우리는 약간 운이 좋았고 이번 시즌에 우리는 엄청난 기회를 얻었지만 삼 대 이로 역전을 당하면서 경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지난 시즌에 비해 우리는 너무 많은 골을 허용하고 있다. 후반전에 네 골을 먹은 것은 내 커리어에서 처음이었다. 우리는 계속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우리가 허용하고 있는 실점들을 정당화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운이 좋지는 않은 시기이다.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하고 있지만 이건 축구다. 때때로 긍정적일 수도 있고 긍정적인 상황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일하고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내가 과거에 말했듯이 이런 종류의 게임은 더 많은 경험을 가지면 지지 않는다. 경험을 살 수는 없다. 아, 살 수 있다. 우리는 해마다 경험을 쌓아야 한다. 나는 우리가 두 가지 다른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확실히 개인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어려운 시즌이긴 하지만 지금은 이 상황이 중요하지 않다. 이 상황은 나의 개인적인 상황이고 그 다음이 나를 위해, 미래를 위해, 가족을 위해서 올바른 결정을 내릴 때가 될 것이지만 이 상황은 업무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팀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난 정말로 집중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동물이다. 왜냐하면 나는 정말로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첼시, 유벤투스 그리고 시에나와 파리에서의 이전 경험에 대해서 말해준다면 이것들은 다른 상황이다. 유벤투스와 인테르나치오날레에서 내 기대가 계속 같다면 내 좌절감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다. 대신에 나는 이 상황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를 개선하고 싶기 때문에 매우 열심히 하고 있다. 내 비전과 아이디어, 나의 제안으로 팀과 함께 개선하고 싶다. 나는 완전히 새로운 상황에 빠져있고 내 임무는 이 과정의 일부가 되는 것이고 전환기에 있는 팀과 함께 견고한 기반을 만들기 시작하고 이기기 위해 싸울 준비가 된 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라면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해 실망했지만 최대한 자신이 열심히 하고 있다면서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콘테 감독의 이번 인터뷰 내용만 봤을 때는 토트넘 핫스퍼 팀을 발전시키고 어떻게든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재차 강조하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와의 계약 연장 여부에 대해 계속해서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던 그동안의 행보와는 다소 맞지 않는 인터뷰 내용이 아닐까 싶고, 이제는 오히려 콘테 감독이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경질 여부를 걱정해야 하는 입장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오늘 경기 전반전에 보여준 선발 선수들의 경기력 내용은 충분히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 오늘 좋았던 상황들을 잘 상기시켜서 다시 한번 경기를 제대로 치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